오늘의 영상 어묵탕. 국물용 멸치, 어묵 11장, 대파 2개, 양파 1개, 무 1개, 풋고추, 홍고추 2개씩. 꼬치에 어묵을 꽂아주세요. 무를 깍둑깍둑 썰어주세요. 양파 반 개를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양파 반 개를 송송 썰어주세요. 대파 한 개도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고추 한 개씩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대파 한 개, 고추 2개를 송송 썰어주세요. 송송 썰은 것을 그릇에 담고 사이다 2스푼 투하! 맛간장 4스푼 투하! 식초 2스푼 투하! 고춧가루, 깨소금 1스푼 투하! 잘 저어주세요. 냄비에 물 1.5리터를 붓고 국물용 멸치 넣고 끓이기. 싹둑싹둑 무, 양파 투하! 듬성듬성 고추 투하! 뚜껑 닫고 끓여주세요. 끓으면 맛간장 1스푼 투하! 맛소금 반스푼 투하! 저어주시고 대파 투하! 다시 젓고 끓여주세요.
어묵 투어! 저어주고 끓으면 완성! 참 쉽죠잉.